전투 준비.
반갑군. 반갑다.
쓰면 피해봐. 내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목표 잠금 해제.
시들어.
앞에 적 포탑이야.
날 믿어. 공격받고 있어. 상처에 소금을 뿌려주지. 탄약이 부족해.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
로봇은 우리 것이다. 저리 비켜라.
반가워.
안녕한가? 안녕한가?
아직 투지는 여전하다.
반갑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이렇게만 가자고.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움직이겠다.
Hi.
안녕한가?
똑바로 서.
앞에 적 포탑이야.
와서 치료를 받아.
다시.
자, 가보자고. 계산된 거야. 처치. 널 회복시켰다. 도움이 되어 기쁘고.
반갑다. 안녕한가?
안녕.
나는 무적. 나노 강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켈레자. 넌 강해졌다. 돌격해.
다가간다.
내 의지에
석양이 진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안녕한가?
서쪽 반갑다. 안녕한가.
안녕하신가. 전진 배치 개시.
적을 저지해야 한다. 당장.
재장전한다. 노는 건가?
구역을 공수하겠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내 몸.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피할 테면 피해봐.
재장전 중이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전진 배치 활성.
이동 중이다.
로봇을 다시.
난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돌입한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나노 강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안녕한가.
전진 배치
이게 필요할 거야. 이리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우리와 같이 가지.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다.
전진 배치 활성.
널 엄호하게.
효율적인 설계. 로봇을 이동시켜야 해. 놓치지 말자고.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반갑. 안녕한가.
궁극기가 준비됐다.
곧 도달합니다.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계속하지.
넌 강해졌다.
내 의지야.
돌격해! 와서 치료를 받아.
남은 시간
기다려. 재장전 중이야.
녀석들이 로봇을 빼앗았어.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안녕한가.
좀 아프겠네. 적을 사살했다.
할 일은 언제나 많.
어디?
로봇은 우리 것이다.
궁극기 충전 중. 나노 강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정신 간다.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남은 시간
궁극기 충전 중이다.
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
최종 목적지에 곧 도달합니다.
공격받고 있다. 놈들이 로봇을 빼앗았어.
최종 목적지에 곧 도달.
내가 엄호하지. 몰아붙여.
나노 강화제 충전.
남은 시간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그거 아파 보이는데?
시간이 촉박하다. 이겨내지 못한다면 죽을 뿐이다.
남은 시간 10초.
이제 겨우 시작이야. 계속 싸워.
추가 시간.
지금 막지 못하면 저항은 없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날 믿어보라지. 처음도 아니고 마지막도 아니겠지.
발굴 개시!
이제 끝이 보인다. 로봇에 붙어 있어야 해.
절 살려주셨네요.
궁극기 충전 중이다.
여기 있다네.